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대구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이번 추석 연휴 대구 경북 고속도로엔 추석 당일 가장 많은 차량이 몰릴 걸로 예상됩니다. 연휴가 긴 만큼 작년보다는 덜하겠는데요. 하지만 연휴 전체로는 작년 대비 교통량이 늘 거라는 예측입니다. 천혜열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이번 추석 연휴 기간 대구 경북권 고속도로가 가장 붐빌 것으로 예상되는 날은 아무래도 추석 당일인 6일입니다. 한국도로공사 대구 경북본부는 이날 하루 최대 70만 3천 대의 차량이 대구와 경북권 고속도로를 이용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전년 대비 1%, 5천 대 정도가 감소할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같은 기간 대구 경북권 고속도로에는 하루 평균 58만 6천 대의 차량이 쏟아져 나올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작년 추석보다 2.3% 정도 늘어난 수치입니다.
이번 추석 연휴는 개천절이랑 한글날 그리고 이제 10월 10일까지 포함하면 최장 10일간으로 귀성귀경객뿐 아니라 나들이객도 증가해서 작년 대비 교통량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한국도로공사 대구 경북본부는 연휴 기간 교통 혼잡을 막기 위해 임시로 갓길 차로를 운영합니다. 상습 정체 구간의 교통 정체 현상을 줄이기 위해 감속 차로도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부산 방향 금호분기점에서 북대구 IC 구간에 갓길을 열고 춘천 방향 칠곡 IC와 다부 IC 양방향, 창원 방향 김천 분기점 일대는 감속 차로를 연장 운영합니다. 차량 정체 시 도로 전광판과 안내 표지판을 통해 국도 우회 노선에 대한 정보도 제공할 계획입니다.
고속도로 교통정보 앱이나 로드플러스 홈페이지를 이용하시면 주요 도시간 소요시간, 실시간 교통상황 등을 볼 수가 있습니다.
추석 전후인 4일부터 7일까지 나흘 동안은 전국의 고속도로 통행료가 면제됩니다. 각 휴게소는 생수를 무상으로 제공하고 때에 따라 민속놀이 체험과 송편 나눔 행사도 운영합니다. BTV 뉴스 천혜열입니다.
연휴 기간 해외여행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죠. 추석 연휴 기간 인천국제공항 이용객은 역대 최다를 기록할 걸로 전망됩니다. 큰 혼잡이 예상되는 만큼 대중교통과 스마트 서비스 적극 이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재호 기자입니다.
사실상 2일 오후부터 시작되는 추석 연휴. 10월 2일부터 12일까지 인천국제공항을 이용하는 여객은 245만 명을 넘어설 것으로 전망됩니다. 하루 평균 22만 3천 명이 인천공항을 통해 해외를 오가는 겁니다. 출발 여객이 가장 많은 날은 10월 3일, 도착 여객이 가장 많은 날은 10월 12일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10월 3일엔 23만 9천 명이 공항을 이용할 예정인데 이는 개항 후 역대 최다 실적입니다. 인천국제공항공사는 이번 연휴 기간 큰 혼잡을 예상하고 특별 교통대책을 시행합니다. 출국 수속 시간을 최소화하기 위해 제2여객터미널에 엑스레이 검색 장비를 늘리고 스마트 서비스인 안면인식 출국 서비스 전용 출국장을 기존 3곳에서 2곳 더 추가했습니다. 또 1,300면의 임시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심야 노선버스도 확대 운영합니다. 공항 측은 역대 최다 여객이 예상되는 만큼 공항 방문 시 대중교통을 적극 이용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아울러 전자담배와 보조 배터리는 위탁 수화물 처리가 불가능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고 배터리가 내장된 무선 고데기의 경우 공항에 가져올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B tv 뉴스 이재호입니다.
유난히 긴 이번 추석 연휴를 반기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작은 쪽방에서 홀로 지내는 분들은 긴 명절이 더 외롭기도 합니다. 대구 쪽방 상담소가 쪽방 주민 추석 명절 합동 차례상을 차렸는데 어려운 경기 탓인지 후원 물품은 작년보다 줄었습니다. 우성문 기자의 보도입니다.
웃음치료 강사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사람들. 상당수가 가족과 단절돼 명절에도 갈 곳 없는 쪽방 주민들입니다. 평소 좁은 쪽방에서 혼자 외롭게 지내다가 비슷한 처지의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는 시간이 즐겁습니다. 대구 쪽방 상담소가 차린 추석 명절 합동 차례상 앞에서 함께 차례도 지내고 음식을 나눠 먹으니 동료와 유대감이 생기고 고독감은 줄어듭니다.
명절 되다 보니까 마음이 좀 슬프고 많이 좀 우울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래 해줄게 여러분도 얼굴도 보고 차례상 음식도 먹고 할게 명절 기분이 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쪽방 주민들에게 길어진 추석 연휴는 더 깊은 쓸쓸함을 느끼게 합니다.
그날 집에 있을래. 뭐 그렇게 뭐 추석이라고는 이렇게 뭐 느낌이 다르다고는 생각 안 해요.
명절이라고 해서 특별할 것도 없고 오히려 병원이나 공공시설들이 문을 닫는 기간이 길어 생활에 불편만 커질 뿐입니다.
명절이 계속 기다 보니 저희가 명절 기간에 꼭 필요한 여러 가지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도록 일부 시설들은 저희가 개방을 해서
이번 추석 경기가 어려워진 탓인지 대구 쪽방 상담소에 기부된 후원 물품도 작년보다 줄었습니다.
여기저기서 들어오는 후원 물품들을 모아서 선물을 드리는데 조금 많이 빈약해졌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여러 가지 나눔이나 후원이나 이런 부분들이 경기가 너무 어렵다 보니 많이 좀 줄어든 경향들이 결과적으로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대구 지역의 작은 쪽방에 1인 가구로 거주하고 있는 쪽방 주민은 500여 명. 주거 환경 개선과 더불어 이들이 사회적 단절을 극복하고 고독감과 우울감을 떨쳐낼 수 있도록 정서 안정을 지원하는 다양한 정책이 필요합니다. B tv 뉴스 우성문입니다.
추석이 코앞이지만 전통시장은 아직 명절 대목이라기엔 조용한데요. 남구가 전통시장 추석 장보기 행사를 잇따라 펼칩니다. 상인들은 민생경제 회복의 마중물이 될 거란 기대입니다. 계속해서 우성문 기자입니다.
남구 대명동 한 전통시장. 추석이 며칠 남지 않았는데 장을 보러 온 손님이 드물어 추석 대목 경기가 아직 살아나지 않는 분위기입니다. 한산하던 시장에 장바구니를 든 손님들이 한꺼번에 몰려옵니다. 전통시장 추석 장보기에 참여한 남구청과 자매결연 기관단체 임직원들입니다. 저마다 추석에 쓸 제수용품과 생활용품들을 장바구니에 가득 담습니다. 모처럼 활기를 찾은 시장 상인들의 얼굴이 환하게 밝아집니다.
상생 지원금으로 해서 우리 전통시장이 그나마 지금 숨을 좀 쉴 수가 있습니다. 그게 조금 많이 도움이 됐다고 생각이 되고, 남구청에서 우리 조재구 청장님이 매년 이렇게 참 전통시장을 위해서 또 전국의 행사를 이렇게 같이 할 수 있다는 게 참 우리 상인들한테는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추석 민심을 살피기 위해 현장을 찾은 김기웅 국회의원 부부도 조재구 남구청장 부부와 함께 추석장을 보면서 전통시장 상인들과 소통에 나섰습니다.
경제도 어렵고 참 걱정들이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러니 이번 추석 연휴에는 좀 모든 걱정 내려놓으시고 가족들이랑 풍성하고 좀 마음 편한 그런 명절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장보기 행사와 더불어 주민들이 안심하고 전통시장을 이용할 수 있도록 안전점검과 화재 예방 캠페인도 펼쳤습니다.
추석 명절 전통시장 장보기는 단순하게 우리가 물건을 사는 것도 있지만은 이 지역 경제도 살리고 또 상인들의 넉넉한 이 인심도 느낄 수 있는 우리 고유의 명절 행사입니다. 값도 싸고 질 좋은 우리 물품들을 많이 구입해서 정말 가족 친지들과 함께 행복한 한가위 명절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상인들은 추석 장보기 행사가 위축된 전통시장 경기와 민생 경제를 활성화하는 마중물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B tv 뉴스 우성문입니다.
대구시가 공직사회의 개방성을 높이겠다며 공무원과 시산하 공공기관 채용의 거주지 제한을 폐지했었는데요. 지역 청년 역차별 논란이 계속 제기되면서 1년 만에 다시 되돌리기로 결정했습니다. 김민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시 공무원과 시 산하 공공기관에서 신규 직원을 채용할 때 거주지 제한을 폐지한 건 지난해 7월입니다. 홍준표 전 대구시장이 추진했던 제도로 우수한 인재들이 대구로 모이면 공직사회의 개방성이 강화되고 지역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다는 취지였습니다. 하지만 제도 도입 초기부터 반대 여론이 강하게 제기됐습니다.
일자리 부족과 청년 이탈, 경제 지표의 부진 등과 그로 인한 지역의 한계를 지역의 폐쇄성이라고 말하시는 겁니까? 도대체 무엇이 지역의 폐쇄성이며 또한 지역의 폐쇄성이 공무원 시험에서 지역 제한을 폐지하는 것과 무슨 연관성이 있습니까? 공무원 시험에서 지역 제한을 두는 것은 지역의 인적 자원을 적극 활용하여 지역 발전과 인재 육성을 꾀하고자 하는 최소한의 장치입니다.
실제로 올해 치러진 두 차례 대구시 공무원 시험에서 지역 외 응시자의 수는 1년 전에 비해 2배 정도 늘었습니다. 거주지 요건 폐지 이후 지역 외 합격자 인원의 중도 퇴사도 늘어났습니다. 대구교통공사는 중도 퇴사자가 지난해 30명, 올해도 13명으로 집계됐고 지난해 1명도 없었던 도시개발공사는 올해 3명이 퇴사했습니다. 결국 대구시는 제도 폐지 1년 만에 거주지 제한을 다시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타시도 청년들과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불리할 수 있는 지역의 청년들을 보호하고 그들의 공직 진출 기회를 보장하기 위해서 지방공무원 임용시험에 거주요건을 재도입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대구시는 산하 공기업의 경우 하반기 채용부터 적용하고 시 공무원 채용 시험은 내년부터 적용할 방침입니다. 다만 대구시는 이 정책이 지역의 미래 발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보고 정부와 각 시도에 제도 도입을 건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B tv 뉴스 김민재입니다.
특별한 분식점 비슬 에반이 달성군에 문을 열었습니다. 일하는 직원들은 모두 환갑을 넘긴 노인인데요. 이들의 경제적 자립을 돕는 건 물론 삶의 질을 바꿀 사업으로 기대됩니다. 천혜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최근 달성군 화원읍에서 문을 연 비슬에반. 김밥과 덮밥과 같이 간단한 분식을 판매하는 음식점입니다. 방문 식사와 포장 주문을 기본으로 제공하는데 벌써부터 입소문이 났는지 찾는 이가 많습니다.
좀 색다른 식당이 생겨가지고 돌아보니까 참 맛있고.
김밥도 그렇고 라면도 그렇고 진짜 우리 입맛에 딱 맞춰서 이렇게 해주니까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비슬에반은 달성 시니어 클럽이 운영하는 노인 일자리 공동체 사업입니다. 60세 이상 노인 10명이 주 3, 4회 오전 9시부터 오후 3시까지 오전반과 오후반으로 나눠 근무하는 형태입니다. 운영 수익은 일자리 사업에 참여한 노인들의 인건비와 운영비로 쓰입니다. 일할 수 있다는 자부심을 느끼면서 임금도 받을 수 있어 노인들은 일석이조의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아, 힘드시죠? 힘드시지 않으세요? 막 하는, 아, 괜찮다고. <laughs> 아직은 괜찮은 것 같다고. 예, 예. 근데 사회에서는 저희들한테 그런 일자리를 주는 데가 별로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나이가 많다 해가지고. 예, 예.
달성군에 운영 중인 노인 일자리 공동체 사업은 이번이 10번째입니다. 가창면소, 카페 비스레 등이 노인들에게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은 어른들에게 경제적 자립을 돕는 것은 물론 일상의 활력을 불어넣어 외로움과 고독을 예방하고 삶의 질을 높이는 지역 내 고령화 문제 해결을 돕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이 자부심을 느끼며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달성 시니어 클럽은 매년 11월 말부터 12월 초 사이에 노인 일자리 사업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이 지역 어르신들의 일자리 창출과 경제적 자립을 지원하는 중요한 사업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B tv 뉴스 천혜열입니다.
최저임금 대신 노동자들이 실제로 생계를 이을 수 있는 임금을 지방정부가 보장해주는 제도를 생활임금제라고 합니다. 전국 모든 지자체들이 다 도입하고 있는 제도인데요. 문제는 지역별로 편차가 너무 크고 그중에서도 대구가 전국에서 가장 적습니다. 가장 높은 광주와 비교했을 때 월 28만 원이 차이 났습니다. 김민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최저임금 수준의 급여를 받는 노동자들의 생활 안정을 도모하고자 도입된 생활임금제. 지자체가 보수를 조금 더 지급해주는 방식으로 올해 대구의 생활임금 적용 대상자는 1,700명 정도입니다. 공무원 보수 규정을 적용받지 않는 대구시와 공공기관 소속, 그리고 각종 용역업체 직원 등이 대상자입니다. 올해 대구시의 생활임금은 시간당 11,594원으로 이를 월급으로 환산하면 242만 3,146원입니다. 전국에서 가장 적습니다. 전국에서 가장 많은 광주광역시와 비교하면 1,336원 적었습니다. 이를 법정 근로시간으로 환산하면 약 28만 원이 차이가 납니다. 같은 일을 하는 사람이라면 광주와 대구의 급여 차이가 28만 원이 난다는 뜻입니다. 대구는 전국 지자체 중에서 생활임금을 가장 늦게 도입했는데 금액도 가장 낮은 겁니다. 대구는 시 외에 9개 자치구에서도 생활임금을 시행하는 곳은 단 한 곳도 없습니다. 전국 특광역시 중에서 서울과 대전, 광주는 전체 기초단체 모두 도입하고 있고 인천과 부산은 절반 이상이 시행하고 있습니다. 기초단체 중 한 곳도 시행하지 않는 곳은 대구, 경북, 경남뿐입니다. 대구 지역 노동단체는 대구시가 청년이 머물고 활력이 넘치는 도시를 만들겠다고 할 자격이 없는 거라며 최소한의 인간적인 생활을 누릴 수 있도록 생활임금을 인상하고 민간 부문으로의 확대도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B tv 뉴스 김민재입니다.
대구를 부르는 또 다른 이름, 섬유도시죠. 대구는 한때 아시아 최대 화섬 생산지였는데요. 하지만 일제강점기 대구 섬유산업은 알려지지 않았는데 대구 근대역사관이 섬유를 통해 대구의 근대 역사를 조명하는 특별기획전을 마련했습니다. 우성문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일제강점기 대구 섬유 공장에서 일하고 있는 여공들의 모습입니다. 13살에 불과한 어린 소녀들이 생계를 위해 열악한 환경에서 12시간 넘는 장시간 노동에 시달렸는데 섬유 공장은 한 번 가면 못 나오는 곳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어쩌면 산업화 시대 농촌을 떠나 대도시 공장에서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야간 학교에서 공부하던 여공들과 닮은 듯도 합니다. 대구 근대역사관이 국립대구박물관과 함께 대구도심 공장 굴뚝 기계소리 근대 대구 섬유읽기 특별기획전을 열고 있습니다. 대구가 섬유도시로 널리 알려져 있지만 일제강점기 대구의 섬유공장과 그 실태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조선시대 대구 풍속조를 보면 아주 놀라운 기록이 있습니다. 백성은 농사와 길쌈을 생업으로 삼는다라는 구절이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대구는 전통시대에 섬유도시의 DNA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확인을 했고요. 일제강점기의 섬유 역사는 이상하리만큼 덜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전시에서는 근대 대구 섬유산업의 이해를 위해 7개의 주요 역사 장면들을 소개합니다. 그 가운데 추인호가 민족시인 이상화 선생의 사촌 이상무와 공동 경영한 동양염직소와 동양염직소의 인기상품 동양전은 거대 일본 자본에 맞섰던 대구 섬유 역사의 중요한 장면입니다.
일본인들의 거대 자본 속에서 우리 한국인 추인호 선생이 동양염직소를 만들면서 또 섬유산업의 선구자의 길을 걸었던 이런 역사도 소개했고요. 가족 생계를 위해서 일을 했던 여공들의 역사까지도 함께 소개를 했습니다.
일제강점기 대구 3대 제사공장이었던 야마주 제사, 조선생사, 가타쿠라 제사와 관련한 역사 자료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100년 전 대구 동인동, 대봉동, 달성동, 칠성동 등지에 있던 공장 굴뚝과 기계 소리는 지금은 상상할 수 없는 근대 대구의 장면. 당시 대구 섬유산업 구조는 일본인 공장이 상부, 한국인 공장이 하부로 구성되는 식민지형 공업 구조였던 사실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구 근대역사관이 소장하고 있는 1925년과 1962년 대구 지도 속에서 섬유 공장의 변화를 찾아보는 것도 재미있는 관람 포인트입니다. B tv 뉴스 우성문입니다.
추석 연휴 기간 대구 지역 학교와 교육기관의 주차장이 무료로 개방됩니다. 대구시 교육청에 따르면 3일부터 9일까지 학교 364곳, 교육행정기관 20곳의 주차장이 개방됩니다. 학교와 기관별 주차장 개방 시간은 대구시 교육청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편 주차장 이용 차량은 10일 전까지 출차를 마쳐야 합니다. 디지스트 로봇 및 기계전자공학과 박상현 교수팀이 미국 스탠퍼드대 연구진과 공동 연구를 통해 새로운 원샷 연합학습 인공지능 기법을 개발했습니다. 이번 연구 성과에 따라 의료영상 분석 분야에서 개인정보 보호와 학습 효율성, 성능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의료영상 데이터는 환자의 민감한 개인정보를 포함하고 있어 병원 간 공유가 제한적이고 이로 인해 대규모 데이터를 활용한 인공지능 모델 개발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지난 3분기 지역 상장법인의 시가총액이 전분기보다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구상공회의소가 대구 지역 상장법인 56개사 시가총액 현황을 분석한 결과 3분기 말 기준 시가총액은 22조 7,893억 원으로 전분기 대비 12.4%, 2조 5,079억 원이 증가했습니다. 이 가운데 코스피 시가총액은 17조 8,315억 원으로 전분기 대비 14.8%, 2조 3,022억 원 증가했으며 코스닥은 4조 9,579억 원으로 전분기 대비 4.3%, 2,057억 원이 늘었습니다.
프로축구 대구FC 혁신위원회가 2차 정규회의를 통해 구단 운영 개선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회의에서는 이달 내 단장 선임, 조직 진단, 스카우팅 시스템 재설정 등의 주제가 다뤄졌습니다. 이를 통해 대구FC는 운영 효율성과 경쟁력 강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대구의료원이 이달부터 지역 내 최초로 장애인을 위한 건강검진을 실시합니다. 예약제로 운영되며 전화나 홈페이지를 통해 예약이 가능합니다. 장애인을 위한 맞춤형 검진시설을 갖춰 더욱 체계적인 건강관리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행정안전부가 주관하는 2026년 자연재해 위험개선지구 사업에 달성군 하빈면이 선정됐습니다. 달성군은 총 425억 원을 투입해 현내소하천 정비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대구시 교육청은 늘봄학교의 운영을 담당할 늘봄 지원실장 50명을 추가 선발합니다. 이들은 2년 임기의 교육연구사로서 학교의 기획 및 연구와 인력의 역할 분담과 조정을 맡게 됩니다. 이상 간추린 소식입니다.
B tv 뉴스는 뉴스 홈페이지에서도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